안녕하십니까. 내가 찾는 부동산 딱이소TV 공인중개사 이창희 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매물번호 39번 다시 리메이크를 해서 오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주인분이 가격을 좀 많이 내렸기 때문에 이제는 보시면은 아, 이 가격에 메리트가 있다. 그리고 주변에 지금 제가 바닷가 조망이 보이면서 이런 비슷한 조건에 있는 토지를 봤는데 조건이 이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다시 리메이크를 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이 옆으로 물러나서 한번 보시면은 앞쪽에 있는 이 토지가 오늘의 매물이 되고요. 자, 현재 제가 도로 위쪽에 있기 때문에 성토를 어느 정도 하시면 되고, 지금 보이는 조망을 한번 보시면은 지형이 밑으로 쭉 내려가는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망이 아주 확보가 잘 됩니다. 이렇게 보이는 조망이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지금 안개가 끝에 쪽에 좀 껴서 좀 희미한데, 바닷가가 지금 제가 현재 보이는 것보다는 살짝은 좀 폭이 좀 좁게 보인다. 그러니까 실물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실물을 보면은 굉장히 바닷가 조망도 우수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주변에는 그 밭과 산과 논으로 둘러싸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오시면은 자연환경에 딱 이렇게 묻혀 가지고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다, 뭐 이런 생각이 드실 토지입니다. 자, 오늘 토지 매도인 분께서 가격을 10만원 이상 낮췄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이 됐습니다. 자, 이제 그 전체적인 그 토지가 크기 때문에 이 토지가 지금 474평입니다. 이걸 만약에 매수자분이 빠른 시일 안에 두 분이 구해지면 분할을 해서 이렇게 취득하는 방법도 있을 거니까 적극적으로 토지가 마음에 드시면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드론 촬영 영상과 함께 전체적인 모습, 그 다음에 상세 내역까지 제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매물의 소재지는 경북 포항시 북구 청하면 청진리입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20%, 용적률 80%의 건축이 가능합니다. 지목은 답이며 면적은 1524제곱미터, 약 461평입니다. 그 밖의 상황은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며 바닷가를 보는 전면의 폭은 78m입니다. 오늘 토지의 용도는 지목이 답인 만큼 일단 농지인 상태이며 농사를 짓다가 나중에 주택을 짓거나 펜션이나 풀빌라 용도로도 쓸 수 있는 용도입니다. 물론 바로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서 건축 행위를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이제 드론에서 보이는 조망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형이 앞으로 꺼지는 느낌이라서 조망뷰가 확 트이게 멀리까지 잘 나옵니다. 바닷가 조망도 잘 나오고 농가 밭으로 이루어진 자연적인 뷰도 잘 나옵니다. 이제 현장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매물의 위치 앞쪽입니다. 자, 사거리 쪽에 각지 위치이기 때문에 진입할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. 자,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곳이 여러 군데로 되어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주변에는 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멀리는 저렇게 임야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자연 환경에 딱 둘러싸여 있고 저렇게 전면적으로 바닷가까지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자, 앞쪽에 우리 토지인데 지형이 그 도로면보다 살짝은 낮아진 걸 볼 수 있는데, 자, 이 부분은 나중에 건물을 신축하거나 하면 성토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참고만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토지 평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경계 확인은 드론 촬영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중앙까지 가서 오늘 토지의 바닷가 조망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
자, 중앙지점에 왔습니다. 자, 오늘 토지 여기서 보이는 바닷가 조망은 이렇게 나오는데, 자, 실물이 더 우수하다는 점이고요. 자, 나머지는 이제 제가 매매가를 이제 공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매매가 공개 전 오늘 매물의 상세 내역을 다시 한번 파악해 보시고 간략하게 정리하자면, 오늘 매물은 생산관리지역으로 면적 1524제곱미터 약 461평이며 지목은 답이며, 오늘 토지 매매가는 3.3제곱미터당 55만원입니다. 전체 금액은 2억 5,300만원입니다. 혹시나 뭐 같이 하실 분이 있어서 두 분이 오신다면은 반반 나누면 조금 더 부담이 없겠죠. 자, 그거는 그때 얘기고 필요하신 분들은 다 하셔도 되고. 자, 이제 오늘 그 토지 매물 소개를 마무리 하는데, 자, 중개의뢰 매물 접수, 그 다음에 무료 광고 촬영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. 오늘 토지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도 전화를 주시면 되겠죠. 자, 오늘 토지 매물 소개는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